안녕하세요. 서울문화재단 장애예술창작센터 십사 기 입주작가 라움콘의
큐레이터.
송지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는 예전과 다른 몸으로 경험하는 일상을 주제로 다양한 창작물을 작업하고 있습니다. 현재까지 한 손의 접근성을 고려한 오브제를 제작한 한손 프로젝트, 그다음에 실외를 걷게 되면서 겪게 되는 불안전성을 보완하기 위해 제작한 아웃핏 작업들을 창작했습니다. 저희가 이번에 선보일 작업은 환역이라는 작업인데요. 어, 천구백칠십오 년과 천구백팔십 년 대한민국 최초로 마나슬루라를 등반한 큐레이터님의 아버지의 사-, 등산 경험과, 어, 자신의 신체로 할 수 있을 만큼의 산을 등반하는 조형 작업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큐레이터님이 자신의 신체가 허용하는 만큼 제작한 조형물 산 작업도 재미있는 작업이지만, 큐레이터님의 아버지가 등산한 산의 경험을 인터뷰 영상으로 담고 큐레이터님이 산을 만들어가는 제작 과정을 교차 편집해서 어, 싱글 채널의 영상이 한 편 있는데요. 그 영상을 보시면 그 당시에 마나슬루라는 우리가 가보지 못한 산에 대한 풍경과 또 그 산을 자신의 신체가 허용하는 만큼 올라가는 큐레이터님의 어떤 신체적 동작을 함께 보실 수 있어서 재밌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장애예술창작센터 십사 기 입주작가 김은정이라고 합니다. 어, 저는 주로 설치미술과 조각을 매체로 작업하고 있고요. 음, 섬유 재료를 이용해가지고 관객들이 입장할 수 있는 대형 공간과 또 섬유를, 어, 겹치는 과정을 통해서 조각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. 네, 이번 전시회는 튤이라는, 어, 가벼운 천을 여러 겹 겹쳐가지고선, 어, 사람들이 입장할 수 있는 대형 공간 작품을 출품할 계획입니다. 관객분들이 직접 공간 안으로 들어와가지고 둘러볼 수 있는 작품인 만큼, 어, 들어오셔가지고선 충분히 감각적인 경험을 하시고 어떤 시각과 촉각의 변화를 한번 스스로 느껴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일단 전시, 예술의전당 전시를 하고 있는 도중에도 개인전 하나가 인사동에서 이, 이루어질 예정이고요. 또, 어, 전시 끝날 때쯤 해가지고 연남동에서 또 다른 개인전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. 거기에서는 어, 기존에 선보였던 작품이랑은 조금 다른 설치 공간이 또 어, 펼쳐질 계획이니까 많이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